여러분, 우리도 집 살 수 있습니다. 합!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한번 바로 뉴스를 볼게요. 자, 윤석열 당선이 되자 서울, 서초, 강남 아파트값 상승으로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자, 대선 전에 눈치 보던 집값이 꿈틀거렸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재건축, 재개발 어, 중심으로 신고가 거래가 됐다고 해요. 그 송파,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호가가 상승되고 있다. 전국 하락 유지 속에서 낙폭은 축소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 주 연속 보합권에 있던, 어, 강남 서초 주택 매매 가격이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돼가지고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 위주로 신고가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것 같아요. 자, 전국적으로 하락세가 이어졌지만 하락폭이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뭐 한국 부동산으로 그렇게 믿진 않지만 한번 볼게요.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자료를 보면은 어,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은 각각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어요. 그래서 하락폭은 줄었지만, 어, 여전히 하락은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서울은 대선 이후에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를 비롯해서 부동산 세제 개편에 따라서, 어, 강남과 서초 구축을 중심으로 신거래, 신고가 거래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송파는 잠실, 신천동 등 주요 지역 급매물이 없어졌다, 또 호가가 올랐다 하면서, 어, 보합권을 지난주부터 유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영등포구는 여의도 재건축의 매수세는 증가했으나 당산, 신길동에서 하락거래가 발생했다고 해요. 그래서 강동구 역시, 어, 고덕동 대단지 위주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천은 하락세를 보이던 중구와 미추홀구 관망세가 강해지면서 거래 부진 등의 영향으로 보합 전환하면서 하락폭이, 어, 마이너스 영 점 영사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로 줄었네요. 뭐 경기도랑 다른 데도 비슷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을 한번 볼까요? 자, 전세 가격은 그렇게 여기도 역시 많이 변하진 않았어요. 수도권도 마이너스 영 점 영사에서 마이너스 영 점 사 똑같고 서울도 똑같아요. 지난주에 하락폭이 동일했어요. 그리고 그 상승세를 멈춘 지방은 삼 주 연속 보합 거의, 그리고 고대광역시도 그렇고 팔개도, 세종도, 어, 마이너스의 폭이 좀 줄긴 했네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게, 어, 문정부와 윤정부를 뭐 굳이 비교를 할 수는 없겠지만은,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 야, 규제 이거 풀어주면은 집값 더 오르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 문재인 정부 때 규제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규제가 굉장히 심해서 집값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어, 공급이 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이제 공급을 하더라도, 어, 이제 민간에서 공급은 못하게 많이 막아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푸르지오, 자이, 롯데캐슬 같은 이런 민간이 조금, 어, 활성화가 잘 못하게 됐고, 재개발, 재건축을 다 막음으로써 이제 서울에 그 낡아가지고 막 무너져가는 아파트들이, 어, 계속해서 가격은 올라가는데, 이거를 부시고 새로 조-, 좋은 집으로 많이 예를 들어서 이 지역에 뭐 아파트가 이렇게 하나 있어요. 여기에 뭐 백 가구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거 부신 다음에 이거에 여기에 좋은 집으로 뭐 이백 가구, 삼백 가구 하면은 용적률도 좀 이렇게 완화하고요. 그러면은 어 이게 또 비싸서 가격이 올라서 이거 또 더 오르는 거 아니야 할 수 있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공급을 많이 늘리면은 어 자연스럽게 시장이 잡히게 되는 원리입니다. 이 시장에서는 공급과 어 저기 수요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어 지난 정부 같은 경우에서는 공급이 그렇게 늘긴 하더라도 뭐 임대주택, 기본주택, 엘에이치 같은 거 말고 어 민간 주택이 조금 많이 공급이 부족했고, 수요는 많은데 이 규제를 함으로써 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십이, 십육 대책 십구 년도 그렇게 돼서 어떻게 됐습니까? 십오억 이상 아파트는 어, 대출 안 돼. 어, 너네 사지 마. 이거 다, 어, 투기고 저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laughs> 이 밑에 있는 아파트들이 다 십오억으로 키 맞추기를 하고, 그리고 구억, 구억 이하의, 아, 구억이 넘는 아파트는 중동대출 불가야. 청약 같은 거 할 때. 그래서, 어, 오히려 돈이 많은 사람들만 이거를 아파트를 줍줍해가는, 돈 없는 사람들은 못 사는 이런 상황이 생겼기 때문에, 어, 사실 뭐 어느 정부가 옳고 그르다를, 어, 가타부타 할 수는 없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한번 그 정권별 아파트 가격도 구글에 쳐보시면 조금 뭐 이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